오는 사월 일일입니다. 사월에 봄이 왔습니다. 어제 너무나 귀여워요. 홍수는 어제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. 정말 짜증도 많이 내고 잘 안 되니까 짜증도 내고 승부욕이 진짜 강하죠. 진짜 강해요. 운동신경은 또 얼마나 좋은지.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감정이 잡혀가고 또 눈물도 흘리는 장면도 나왔습니다. 기억하는 장면도 나오고 빙빙빙빙 노래할 때 정말 노래가 좋았습니다. 김용희 선생님하고 같이 축하무대 빙빙빙 너무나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아주 예쁘게 잘 불렀습니다. 다른 분들 노래할 때는 뒤에서 리액션을 얼마나 잘 해주는지 아주 끝내줍니다. 대원군의 미모가 장난이 아니었어요. 정말 예쁘죠. 운이 좋으니 혼자 다 했습니다. 이 이제는 청소년이 들어가면서 이목구비가 점점 점점 뚜렷해집니다. 점점 뚜렷해지고 아주 이뻐집니다. 특별히 웃겼던 게 기재한하고 같이 카트에 타 가시고 짜증내는 장면이 너무 웃겨서 귀엽고 예능도 잘합니다. 그 와중에 또 사탕을 받아먹죠. 시장한테 짜증은 짜증을 내는데도 정말 순하게 짜증을 내는 겁니다. 방석 던지다가 입에 사탕 들어오니까 얌전히 받아먹는 건 너무나 웃기죠. 둘의 성격이 정반대로 성격 진짜 대단합니다. 동근이 형은 약간 좀 차분하죠. 돈은 성격이 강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재미나었죠. 도우미 프로그램 사연에요. 너무나 재미있었습니다. 죽는 줄 알았습니다. 김영희 소심하고 빙빙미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노래가 너무나 좋았고 다 연약하고 연약하고 같이 했던 눈치제로도 너무나 노래에 귀엽게 잘 불렀어요. 정말 정말 잘 불렀습니다. 저도 재미있게 봤습니다. 좋은 기운이 있고 승부욕이 장난이 아니었고 게임도 잘 했고 예능감도 뛰어났고 노래도 최고였고 디렉션도 최고였고 빠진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. 애프터스쿨 친구들도 어린 친구들이 조금 시끄러운 것 빼고는 아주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. 제일 예쁘고 세상 많이 웃다. 아무런 도움도 사월 말입니다. 봄이 왔습니다. 봄봄이 왔는데 날씨도 따뜻해지고 코로나도 빨리 사라져서 더 온건하고 자유롭게 마스크도 벗고 팬미팅도 하고 팬코단도 콘서트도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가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. 더 자주 봐야 되겠죠. 많이도 보고요. 아무쪼록 정말 수고 많이 했습니다.